네, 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바로 어제인 이십사일에 드디어 강형욱 훈련사가 해명을 했습니다. 논란이 터진 지 일주일 만에 그간 있었던 논란에 대해서 해명을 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해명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해명 영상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고 해명 영상에 대한 개인적인 소견과 또 다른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명 영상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대표로서는 서툴렀고 분명히 잘못한 부분도 있었지만 회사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몇몇 직원들 때문에 다른 성실하고 좋은 직원들에게 피해를 준 것에 대한 미안함을 담은 해명 영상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영상을 시청했지만 확실히 모든 일에는 양쪽 말을 다 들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저 또한 오해를 한 것 같아서 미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해명 영상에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전에 제 영상에서 다뤘던 논란이 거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진돗개 견주에 대한 해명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강형욱 훈련사가 마지막에 했던 말이 조금 의미심장했습니다. 본인으로 인해서 섭섭했던 분들에게는 직접 사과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지만 본인이 생각했을 때 분명 잘못했던 부분이 없진 않은 것처럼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사과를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대표가 모든 직원을 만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하죠. 당연히 불만이나 미숙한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서운해했을 당사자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고 그 당사자가 사과를 받아준다면 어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 또한 해명 영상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했는데 그 해명을 듣기도 전에 영상으로 강형욱 훈련사를 의심하는 영상을 제작했고 이게 섣부른 행동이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형욱 대표님과 이사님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또 다른 국면을 맞이했죠. 이 논란의 시작이 보듬컴퍼니에서 영상 편집자로 있었고 페미 발언을 일삼으며 근무 태도가 굉장히 좋지 않았던 한 직원의 시작으로 생겼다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이 사건이 페미와의 싸움으로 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해명 영상에서 보셨듯이 한 직원이 강형욱 부부의 자녀를 조롱하고 대표를 조롱하면서 페미 발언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아무리 그래도 가족을 건드는 건 선을 많이 넘다 못해 인간 쓰레기 같은 짓이죠. 이건 절대로 용서를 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 엄청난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뉴스에 출연해서 강형욱 대표에 대한 폭로를 했던 제보자가 페미 발언을 했던 직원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솔직히 이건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좀 넘어가겠지만 최근 페미들의 발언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긴 합니다. 최근에 군부대 훈련소에서 수류탄 훈련 도중에 수류탄이 터져가지고 훈련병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사고로 훈련병이 사망을 하고 교관 두 명이 부상을 당한 좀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 여성 커뮤니티인 여성시대에서 이 숨진 훈련병에 대해 조롱을 해서 논란이 생겼습니다. 예전부터 생각했지만 이 사이트는 계속 말이 많은데 왜 폐쇄를 하지 않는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서울대판 엔번방 사건에 대해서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전에 여성 커뮤니티에서 미군 부대에 있는 군인과 외국인 남성의 신체 사진을 공유하면서 성적인 평가를 하고 유포한 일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두고 여성판 엔번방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엄연한 범죄죠. 근데 서울대판 엔번방 사건이 터지고 조금 묻혔습니다. 뭐 조만간 이 두 사건에 대한 영상도 제작을 할 예정인데요. 어쨌든 강형욱 훈련사에 대한 논란이 페미니스트와 연결이 되면서 이상한 쪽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어요. 심지어 기존에 제보를 했던 제보자가 이 차 반박을 하면서 사람들의 반응도 조금씩 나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논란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당분간은 계속 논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해명 영상으로 강형욱 훈련사가 대표로서는 조금 미숙했지만 강아지를 사랑하는 훈련사로서는 우리가 기존에 알던 개통령이 가식적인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것만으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 가지 논란으로 일주일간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하셨을 텐데 부디 마음을 잘 추스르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들의 개통령으로 하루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곧 새로운 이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